자, 255번부터 한번 봅시다. 전체 집합은 8 이하의 자연수인데 P는 P에 이제 해당되는 조건이 X는 소수래요. 그러니까 P의 진리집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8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2, 3, 5, 7까지가 있겠죠. 자, 그랬는데 not P면 Q이다가 참이 되게끔 해달라. 이 소리는 뭐냐면 뒤에 이제 이 조건, Q라는 조건의 진리집합과 앞에 있는 가정의 조건, not P니까 P의 여집합이 되겠죠. 이 P의 여집합과 Q의 포함 관계가 뒤에 있는 것들이 화살표가 받는 쪽이 더 크도록, 그래서 이런 포함 관계를 만들면 얘는 참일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말은 P의 여집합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P의 여집합이라는 건 1, 2, 3, 4, 5, 6, 7, 8이에요. 이게 Q에 포함되도록 해달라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우리 전체의 1, 2, 3, 4, 5, 6, 7, 8 중에 1, 4, 6, 8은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센다면 그게 Q의 집합의 개수가 되겠죠. 결국 2, 3, 5, 7만 가지고, 그러니까 1, 4, 6, 8을 제외하고 1, 2, 3, 4, 5, 6, 7, 8에서 1, 4, 6, 8을 제외하고 2, 3, 5, 7만을 가지고 뭘 만들면 돼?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면 되는 거잖아. 2의 4제곱 16개가 되겠다. 3번. 자, 그럼 256번은 조건을 가지고 얘네들의 진리집합들을 구한 다음에 포함관계를 한번 살펴보자. 기역부터 디귿까지 포함관계를 우리가 살펴본다면 얘네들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자, P라는 조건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절대값 x가 4보다 크대요. 그 말은 x가 4보다 크던가 마이너스 4보다 작던가. 그쵸? 두 번째로 q는 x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가 될 거야. 자, 뭐 중간을 너무 떼어먹었나요? 혹시나 아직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x-3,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 한 뒤에 어떻게 하면 돼? 얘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R은 x가 그냥 있는 그대로 3보다 작거나 같대요. 포함관계를 한번 봅시다. 수직선에다가 표현을 해볼게요. 일단 P라는 집합은 마이너스 4부터 이렇게 가는 집합이 P예요. 자, Q라는 집합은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포함하고 있어요.
이게 Q고요. 자, R이라는 집합은 3보다는 작거나 같기를 원해. 자, 요거보다는 작거나 같은 이게 R의 진리집합이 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포함관계를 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빨간색 Q라는 것은 파란색 R 안에 있죠. 결국 Q라는 것이 R에 포함되어 있어. 기역을 한번 봅시다. Q이면 R이다가 우리가 이제 성립을 하기 위해서는 얘의 진리집합인 Q와 얘의 진리집합인 Q가 R이 뒤에 게 이제 앞에 거를 먹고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어때요? 얘는 참이네요. 니은 볼게요. P이면 not Q이다 라고 했는데 not Q라는 것은 Q의 여집합을 뜻하고 얘는 P예요. 그럼 Q의 여집합이 P를 먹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Q의 여집합이 어딘지를 쓱 봤더니 Q가 이만큼이니까 빨간색만큼이니까 Q의 여집합은 다시 그려야 되는 게 다시 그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P가 이렇게 있다면 이건 P예요. Q의 여집합은 자, 마이너스 3을 먹고 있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보다는 작은 것, 또 3보다는 큰 것이 되겠네요. 이게 Q의 여집합이 된단 말이야. 어때요? P를 먹고 있는 거 맞죠? 니은도 맞았어요. 디귿 봅시다. R이면 not P다 라고 했는데 얘는 R이 얘 P의 여집합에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거야. 얘 P의 여집합이라는 걸 또 한번 새로 그려볼게요. 슝. 자, 수직선에 P의 여집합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얘의 반대를 의미하는 거죠. 즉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 이게 P의 여집합입니다. 자, 봤더니 R이라는 거는 3보다는 작거나 같은 이게 R이란 말이야. 어때요? 둘의 포함 관계는 누가 이렇게 한쪽을 먹고 있거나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다는 거 알 수 있죠. 답은 2번. 자, 265번은 반례를 어디에서 찾을 것이냐라는 걸 묻는 건데 우리 진리집합이 P가 이렇게 있고 Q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Q가 아님을 보이는 것, P면 Q일 때 얘가 거짓임을 보이는 그 반례는 어디 있을까요? 반례는 바로 이 부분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P이면 P인데, 그치? 우리의 뜻을 잘 생각해봐. 어쨌든 P 안에 속해 있는데 P 안에 속해 있는 원소 중에 Q를 만족하지 않는 것이 바로 반례가 되는 거겠죠.
이해 가시나요? P면 Q이다 라는 말에 우리는 거짓임을 보일 거야. 얘가 왜 안 되는지를 설명을 하려면 P는 P인데 Q가 안 되는 것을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 P는 P인데 Q가 안 되는 거 어디 있어요? 선생님이 빗금친 이 부분에 있겠죠. 이 부분의 원소를 찾는 게 바로 반예를 찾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면 265번 보니까 다 10 이하의 짝수 중에서 자연수 중에서 P는 3의 배수래요. 즉 P라는 진리집합을 딱 봤더니 P는 일단 3, 6, 9네요. 자, 그 다음에 Q는 짝수래요. 그러면 Q 이렇게 쓰고 짝수니까 2, 4, 6, 8, 10일 거야. 그치? 자, 보니까 6이라는 숫자가 겹쳐요. 그래서 여기다 6 써놓고 여기는 2, 4, 8, 10 들어가 있겠죠. 3하고 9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not P면 Q가 거짓임을 보이는 반예래. 아, 이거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네. Not P를 먼저 구해봅시다. Not P는 P의 여집합을 구하는 거죠. P의 여집합은 3, 6, 9 빼고 나머지 1, 2, 4, 5, 7, 8, 10이에요. 자, not P이면 Q이다 라고 했는데 얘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시는 게 제일 편할 겁니다. 자, 얘랑 우린 Q의 관계를 볼 거잖아요. 자, 보니까 Q는 2, 4, 6, 8, 10이에요. 2, 4, 8, 10은 뭐예요? 교집합에 있겠죠. 2, 4, 8, 10은 여기 있을 겁니다. 그죠? 나머지 6은 Q에 해당되는 6은 여기에 있었을 거고요. 2, 4, 8, 10을 제외한 1하고 5하고 7은 여기에 있게 될 거야. 자, 얘가 거짓임을 보이려면 not P 안에는 속해 있지만 not P는 not P인데 Q이기를 원해. 그러면 2, 4, 8, 10은 얘를 진실로 만드는, 참으로 만드는 거지만 1, 5, 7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 반예가 되는 거잖아. 야, not P 안에 들어가 있는데 Q는 아니야. 그게 1, 5, 7이 된다라는 거죠. 다 합치면 13이 되겠다. 자, 그럼 272번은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해달라 그랬으니까 그 진리집합들의 포함 관계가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Q라는 집합, P라는 집합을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볼게요. P를 먼저 나타내 보면 여기가 K 플러스 2고 K 플러스 5가 여기 있을 거야. 자, Q라는 집합은 그러면 얘를 먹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포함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생각해 봅시다. K 플러스 2는 마이너스 4보다는 왼쪽, 아니지, 오른쪽에 있어야 되고 K 플러스 5가 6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 그치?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부등식에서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될 게 얘가 마이너스 4, 얘가 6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어때요? 마이너스 4부터 6까지 포함, 마이너스 4랑 6은 포함 안 돼 있지만 얘도 마찬가지 포함 안 돼 있는 경우잖아. 마이너스 4부터 6까지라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 P가 들어가 있게 되는 거에 맞죠? 그러니까 K 플러스 2는 마이너스 4가 돼도 된다는 거고 K 플러스 5는 6이 돼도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항상 등호를 들어가도 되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꼭 따져주시고 등호를 꼭 붙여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k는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 또 k는 1보다 작거나 같으니 결국 마이너스 6부터 1까지입니다. 그러면 정수 k의 개수는 선생님이 그냥 한번 써보라 그랬죠? 괜히 암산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은 한번 써서 나타내세요. 0하고 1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그래서 4번이 된다. 얘도 마찬가지. P면 Q에다가 이번엔 참이기를 원해요. 그 말은 진리집합 간의 관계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Q가 먹고 있어야 되겠네요. 근데 이제 P라는 것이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진리집합인데 이때는 자, 양수 A이기 때문에 절대값이요. X가 A보다 크던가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던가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자, Q라는 집합은 나와 있죠. X가 마이너스 2 또는 4보다 크거나 같더라. 자, 그럼 나타내 볼게요. 먼저 Q를 한번 나타내 봅시다. 마이너스 2보다는 작고 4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한다. 자, 그래서 이제 P를 이 안에다 그려야 하는데, 왜냐면 이제 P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A는 여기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야. 이렇게 있어야 되고, 그죠? A는 여기 있어야겠네요. 그러면 따져봅시다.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보다는 왼쪽에 일단 있어야겠죠. A는 4보다는 오른쪽에 일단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다음 따져야 될 게 뭐라고? 얘가 4가 돼도 되는지. 4가 되더라도 얘가 4라고 치더라도 4는 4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맞죠? 그러니까 등호 들어가도 돼요. 자, 이번엔 얘가 만약에 얘 자체가 마이너스 2가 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얘는 마이너스 2를 포함하는데 얘는 마이너스 2를 포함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 말은 뭐예요? 얘가 마이너스 2가 돼버리면 안 된다는 뜻이 얘가 더 커버리잖아. 안에 있는 게 얘가 더 커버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면 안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러면 등호 안 쓰고 그냥 이대로 놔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자, A 곱해버립시다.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2보다 크다. 또 A는 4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의 공통 범위를 구해서 결국 A는 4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은 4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되겠네요. 아, 이번에는 not P가 Q가 됐으면 좋겠다. P의 여집합 구해서 Q 안에 넣어달라. 이 소리인 거죠. P는 X가 0보다 작거나 X가 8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P는 이렇게 생겼어요. 0보다 작고 8보다 크거나 같더라. 그럼 P의 여집합은 어떻게 생겼냐? 얘 반대잖아요. 그죠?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겠네요. 그쵸? 8은 구멍 뚫려 있어야 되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즉 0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은 것이 P의 여집합이에요. not P가 되겠죠.
자, 그 다음 Q라는 거는 그냥 그대로 보면 되는 건데 어쨌든 Q 안에 얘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거니까 Q를 표시해 봅시다. Q는 여기다 할게요. A-5보다는 크거나 같대요. 그리고 4a보다는 작을 거래요. 자, 그 다음 P의 여집합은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0이 여기 있어야 되고 8이 여기 있어야겠네요. 이해가셨나요? 그러면 자, 두 가지죠. A-5는 0보다 왼쪽에 있어야 된다. 얘는 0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다 포함하니까 등호 들어갈 거예요. 4a는 8보다 오른쪽에 있어야겠죠. 4a도 마찬가지 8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만큼을 둘 다 똑같이 8보다 작은 거 8보다 작은 거니까 어때요? 포함해버리잖아. 그러니까 등호 들어가도 된다라는 거예요. A는 5보다 작거나 같고 A는 2보다 크거나 같다. 즉 2부터 5까지더라. 2, 3, 4, 5, 4개죠. 4번. 자, 이어서 278번 보시면 이번엔 not Q가 P가 되길 원해. 그럼 Q의 여집합 구해라. P에다가 포함되게 한번 해봐라. 이 뜻인 거죠. X가 0보다 작다 또는 X가 6보다 크거나 같다가 P예요. 일단 Q의 여집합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Q라는 집합이 A-7보다 3a보다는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Q의 여집합은 뭐겠어요? Q의 여집합은 수직선으로 볼까요? 얘는 A-7 여기 있겠고 3a가 여기 있다면 얘가 이제 Q였는데 이렇게 되죠. 자, Q의 여집합은 그러면 반대겠죠. 3a보다는 어떻게? 커야 돼. 그리고 A-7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하는 게 이게 Q의 여집합이 되겠네요. 그게 P 안에 속해 있어야 돼. P는 뭐였냐면 P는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0보다는 작다라고 했으니까 0보다는 작아야 되고 이 안을 이 까만색들을 포함해야 되니까 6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한다. 이게 P가 돼야겠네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따져봅시다. A-7은 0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고 천천히 3a는 6보다 큰 쪽에 있어야 돼요. 이해가셨죠? 근데 얘가 0이 돼도 되는지 한번 생각해봐. A-7 자체가 0이라면은 이 까만색이 0을 포함해요. 근데 이미 빨간색은 0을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 근데 빨간색 안에 까만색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때는 안 되겠죠. 마찬가지 얘가 6이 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얘가 6이 돼버리면은 빨간색은 6을 포함하고 있는데 얘는 6을 포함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어때요? 등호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 빨간색이 어쨌든 크니까.
어떻게 따지는지 알겠나요? 이게 좀 말로 설명하면은 좀 애매하긴 한데 꼭 한번 집중해서 한번 무슨 의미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안 되시는 분들은 잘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고. 자, 즉 a는 7보다 작다. 또 a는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니까 2, 3, 4, 5, 6까지가 되겠네요. 다 합쳐라 그러면 8 더하기 8 더하기 4잖아요. 22 답이 되겠다. 3번. 계속 같은 문제죠. P면 이번엔 not Q가 참이 되도록 해달래. P의 진리집합, Q의 여집합. 얘가 이렇게 되면 되겠죠. Q의 여집합 구해라 라는 뜻인 거고, 일단 P부터 좀 정리를 해볼게요. 절대값 x-a가 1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뜻은 x-a는 요 사이 범위를 갖는다라는 것이고, 양변에 a 더해주면 1 더하기 a 마이너스 1 더하기 a가 될 거예요. 자, q라는 거 한번 구해봅시다. Q라는 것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0보다 클 텐데 2하고 4 여기다 마이너스 하면 되겠죠? 즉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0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또는 x는 4보다 클 것이다. 그러면 q의 여집합이라는 건 반대잖아. 그지? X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을 것이고 4보다는 작거나 같을 것이다. 수직선에 표현해 보셔도 좋고요. 자, 어쨌든 얘가 얘를 포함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똑같이 하면 되겠죠. 수직선 꼭 그려보시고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또 1 플러스 a가 이렇게 생겼다면 이게 p예요. 그죠? 그럼 이 p를 q 마이너스 2의 4의 q의 여집합이 이렇게 먹고 있으면 된다. 그러면 a-1은 마이너스 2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a 플러스 1은 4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한다. 자, 일단 써두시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돼도 되는지 확인해 봅니다. 들어가죠? 얘는 등호. 얘가 4도 되는지 그때도 포함합니다. 그래서 등호 들어간다는 거. A가 마이너스 1보다 3보다는 작다. 마이너스 1부터 3까지가 되겠죠? 최대값은 3이 된다. 288번 얘를 보기 전에 우리는 몇 가지 좀 정리 좀 합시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2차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한번 볼 거예요. 얘가 0보다 클 수도 있고 0보다 작을 수도 있겠죠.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0보다 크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자, 얘를 함수로 한번 봐보세요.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하던가 위로 볼록하던가 둘 중에 하나일 거야. 그치? 자, 근데 0보다 크다라는 뜻은 뭐예요? 이 결과값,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었을 때 이 결과값, 즉 y값이 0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x축 위에 존재해야겠죠. 근데 위로 볼록하다면 얘는 무조건 x축 위에만 있을 수가 있나요? 그럴 수가 없지. x축 어디에다가 둬도 x축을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막 그려봐봐. 그래서 항상 위에 이렇게 떠 있을 수 있니? 라고 봤을 때 얘는 언젠간 밑으로 내려가니까 어때요? 0보다 크기만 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해당 사항이 없겠죠. 반대로 얘는요? 얘는 또 어때요? 항상 0보다 작기를 원해. 즉 아래로 볼록하거나 위로 볼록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얘는 0보다 작아져 있기를 원한다면 여기에다가 x축 아무렇게나 그려봐도 항상 커지는 쪽이 생긴단 말이야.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이때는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 일단 정리해 봅시다. 우리가 이 두 가지 경우에서는 조건이 살짝살짝 달라지는데, 자, 이때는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A가 양수여야만 한다라는 조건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때는 A는 음수여야 한다라는 조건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해 가셨나요? 얘는 아래로 볼록해야 되고 얘는 위로 볼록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까 우리 뭐 얘 같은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아래로 볼록한 함수가 이제 위에만 떠 있으면 돼. 자, 우리 x축이랑 닿는 점을 뭐라고 합니까? X축이랑 x축과의 교점을 우리는 근이라고 해요. 해나 근이나 해나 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근이 있다라는 거야, 없다라는 거야? X축이랑 안 닿고 있잖아. 없죠. 근이 없다. 근이 없다가 어디에서 나와? 근이 없으려면 2차 함수에서의 근이 없으려면 2차 방정식에서의 근이 없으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조건도 우리가 이용해 볼 수가 있겠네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이 2번이라고 썼어. 얘 판별식도 어떻게 돼야겠어요? 얘는 이번에는 x축이 이렇게 있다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야 돼. 항상 밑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 근이 없어야 되고 판별식은 0보다 작아야겠죠. 많이들 하는 실수가 얘는 0보다 클 때 0보다 작으니까 얘는 0보다 작으니 얘는 0보다 크겠지? 이렇게 많이들 그냥 외워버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 이런 스토리가 있다라는 거 꼭 같이 기억을 해주셔야 해요. 선생님, 그럼 만약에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등호가 들어갔을 때는 이 그림이 아래로 볼록한 이 그림이 이렇게 다 있어도 된다라는 거니까 근이 없기만 하는 건 아니죠. 근이 한 개 있어도 돼요. 즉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봐보시면 되겠네요. 이해 가셨나요? 이런 식으로 좀 따질 수 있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볼게요. 얘를 부정해달라고 했고 그 부정에 참이 되도록 해달라고 했으니까 어떤 x가 있어요. 그 어떤 x에 대해서 실수죠. x제곱 마이너스 2kx k 플러스 6이 0보다 작다를 일단 어떻게 해달라? 부정해달라 라고 했어요. 어떤 애 부정은 뭘까요? 모든이 된다 그랬죠? 모든 x에 대해서 얘의 부정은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잘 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2차 함수라고 본다면 이 2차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기를 원해요. 즉 어떻게 생겨야 돼? 얘는 아래로 볼록한 함수죠. 이 아래로 볼록한 함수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은 이렇게 다 있던가 아니면 위에 이렇게 떠 있던가. 그러면 근이 중근인 한 개가 나오던가 근이 없던가 둘 중에 하나여야 돼. 즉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없으려면 작아야 되고 한 개이려면 같아도 되겠죠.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가지고 이제 풀어달라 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판별식 구해볼게요. b제곱 하면은 4k의 제곱 마이너스 4, a는 1이고요. c는 k 플러스 6이잖아요. 그게 0보다 작거나 같다. 4 떨구고요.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6이 자 2하고 3이 마이너스 2부터 k는 3까지가 되겠다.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요. 그죠? 자, 이렇게 된다면 정수 k의 개수 마이, 마일, 0, 1, 2, 3까지 총 6개가 되겠죠. 4번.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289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0보다 크더라 라는 것이 거짓이 되도록 해달래. 그럼 일단 참일 때를 한번 구해볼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x가 자, 2kx 플러스 3k가 0보다 크더라, 얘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얘는 방금 했듯이 아래로 볼록한 이 함수가 x축 위에 떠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근이 없어야 되잖아요. 즉 판별식이 0보다 작기만 해야 돼요. 그럼 b제곱 4a는 1이고요. c는 3k니까 4는 떨구고 k로 묶어보면 자, 이런 조건을 우리가 만족할 수 있어요. 0부터 3까지다. 이때는 참이 되게끔 하는 k값의 범위인 거야. 그러면 거짓이 되게 하려면 참이 아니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얘 반대의 경우가 되는 거죠. 즉 어떻게? K는 0보다 작거나 같던가 k는 3보다 크거나 같던가가 얘는 거짓을 만드는 조건이 되겠네요. 그러면 자연수 k의 최소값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자연수 중에 최소값은 3이 되겠다. 1번이 되겠죠.